어어어 어어어 아, 아, 청아.
렉샷 없이?
아,
없어 없어.
이 층 없이 하면 안 되나?
아, 사수면
이거 안 하면 안 될까요?
이 층 없이, 이 층 없이.
에이, 뭐.
아니, 나 벌써 이 층 올라와 있는데?
이미 이 층인데?
이 층 없이 하면 재미없어.
아, 이 층, 이 층 해야 돼.
그냥 일 층도 없어도 다 없애자 그냥.
<laughs> 일 층 없는 거 레전드.
일 층 없으면 레전드야.
다 그냥.
이 층 있어요?
뭐야 또.
아, 아 뭐야 앞에 씨발.
저 이 층 있는 건가?
이 층 있어.
와, 이게 안 맞네. 다 필, 다 필, 다 필, 다 필.
뭐야?
나가고. 역시 사과요. 으, 역시.
이 층 하나 올라간다.
이 층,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뭐야? 몇 개?
아, 리벤지 샷. 빨았다.
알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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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반샷, 반샷, 반샷. 어, 낙사 이걸?
아, 뭐야?
와, 이거 낙사를 해버린다고?
아, 이걸 안 된다고? 이 층.
뭐야, 이 층.
한두리 필.
아, 아, 경진이 너무 빨라.
이거 창창창창창창창.
아, 권총 오바지.
아, 뭘 많아.
권총 오바지.
오케이, 권총아.
이 층 있는. 이 층 올라가요, 이 층 올라가요.
와우.
아.
아.
와.
어, 고사리 들었네.
나 고사리밖에 쓸 줄 몰라.
아.
오케이, 나도 그러면, 어?
애초에 나 스나를 안 써, 아예.
격자장 들어가지고.
아,
들어가, 들어가지고.
어, 둘이야.
어, 컷. 아. 오페라 컷.
오페라 하우스 컷.
자, 내가, 내가 지금 정말 못하고 있어. 큰일 났다.
와, 진짜. 정우 형. 너무하다.
왜?
카운터.
이 층.
뭐?
아. 이 층. 창 하나 있다.
아, 이제 일곱 시야? 와, 나 지금 나 지금
뭐야, 역시. 아, 나 왜 이래.
안 옵션.
아,
오십 퍼센트 달성.
아, 나 주몽, 주몽 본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활 가능해요.
이 층 세 명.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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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갑시다.
어어어.
와, 세 명.
아, 왜? 고사리 됐는데 활은 안 돼?
네.
맞네. 고사리가 있는데 화를 왜 안 돼?
아니다.
야, 세 명이다.
스나가
아.
창. 다시 삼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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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거리. 응, 하늘이 형 못 맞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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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경빈이 반샷. 경빈이 반, 경빈이 반, 경빈이 반.
이 층 올라갔대.
와, 경신 존나 빨라.
아?
아, 길막 누구야?
와.
성현이 형 지에스알 같은데?
올라갔다.
아, 총알 없네.
아.
어, 야, 반.
와.
아파.
아, 어린이 반샷.
요미 반.
와, 나. 갑자기 정말 하기 싫어졌다. 뭐야? 트럭 앞에, 우리 앞에 있다. 이 층.
어?
창.
와, 이게 안 맞아. 한 명.
뭐야, 어디야?
밖에만.
잠깐만.
어, 꼈어, 꼈어, 꼈어.
어, 컷.
아, 나 미친. 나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어, 한율이 형 컷. 어, 나 컷.
이 층 컷.
우리 트럭 쪽에도 있다. 아, 이게 왜 안 죽어?
아, 한율이 형 반샷.
뭐야, 뒤에, 뒤에 뭐야?
컷.
아, 둘 번, 두 번을 못 맞춰.
와, 왜 이렇게 많아?
십 킬 남았습니다.
아,
반응 속도 미쳤고.
아, 졌다.
아, 나 왜 이렇게 말리냐.
와, 빼꼼.
중패를 하시겠다.
아, 이거, 이거 막을 좀.
중패를 하시겠다.
잠깐만, 잠깐만. 아하하.
아, 봤는데. 아, 아, 나 왜 이래, 진짜, 나 오늘?
어? 어, 안 맞아.
오늘 앵쟁이 나. 안 맞는데.
매니저.
아, 이거 졌다, 이거.
그냥, 씨. 아웃샷.
아, 이거 사과끼리 캐리했네. 역시 하드캐리.
뭔 소리야, 개똥 싸고 있는데 지금.
아, 업대, 아, 칠십칠 뭐야?
네, 삼십오 kill thank you.
와.
우리 블루 바꿔서.
블루 레드. 바꿔, 방향 바꿔, 방향 바꿔야지.
이거 레드가 더 유리하지 않나, 근데?
레드가 훨씬 유리해, 이거.
레드가 훨씬 유리해.
이거 레드 맵이야.
<laughs> 갑니다. 다들, 다들 준비하세요.